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시원하면서도 깔끔한 업소용 동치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삼배망하고 구지포를 준비해서 야채와 과일을 썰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2분의 1개 약 150g 정도만 얇게 슬라이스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 껍질은 제거하지 않고요. 자, 씨를 제거한 200g 정도만 사용해서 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는 하얀 대로 150g 정도만 준비하셔갖고 자, 반을 가르신 다음에 썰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왕이면 하얀 대로 넣어주세요. 파란 대 같은 경우는 진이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또 걸쭉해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하얀 대로 넣어주시고요. 나는 그래도 파란 대를 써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자, 반을 가르신 다음에 그 진 같은 거를 물에다가 깨끗하게 씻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맛연사는 자, 통마늘하고 통생강이 없어서 간마늘하고 간생강을 준비했어요. 자, 상관없습니다. 자, 간마늘은 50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통마늘 쓰신 분들은 얇게 슬라이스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생강도 30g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자, 통생강을 쓰신 분들은 얇게 슬라이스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삼배망을 잘 묶어주시면 돼요. 자, 물은 정수물을 5kg 정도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왕소금을 자, 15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는데요. 가정용 동치미에 비해서 업소용 동치미는 간이 약간 좀 셀 수가 있어요. 나중에 뭐 술안주나 뭐 고깃집 정찬 반찬으로 먹다 보면 이것저것 먹다 보면 간이 싱거워버리면 맛이 없게 느껴지기 때문에 약간 다른 거 비해서 간이 살짝 셀 수 있으니까 입맛에 맞게끔 소금은 조금 줄이셔도 상관없겠습니다. 백설탕도 25g 정도만 넣어갖고 잘 녹여주시면 되겠어요. 아주존에서 나온 자, 뉴슈가예요. 자, 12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한쪽 방향으로 잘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가 항상 늘상 얘기하죠. 자, 마음속으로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하면 맛있는 동치미가 완성이 됩니다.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그리고 소금물을 다 잘 풀어주셨으면요, 여기다가 야채 과일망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푹 담가주시고요. 자, 무는 세로 방향으로 한 두께는 5cm 간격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는 세로 방향으로 쓸 건데요. 사방 1.2cm 간격으로 나오게끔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동치미 무도 일정하게 간격을 잘 맞춰서 썰어줘야지 먹는 사람도 자, 이쁘게 맛있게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자, 일정하게 잘 썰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까 전에 그냥 맨입에 그냥 간을 봤을 때는 너무 짠 거 아닌가 싶은데 이거 무 다 들어가고 숙성되면 감칠맛 나는 맛있는 자, 개운하면서도 뒤끝이 뻥 뚫리는 맛있는 동치미를 드실 수 있으니까 요래요래 맛있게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깜빡할 뻔했네요. 자, 무는 껍질을 자, 필러로 깨끗하게 벗겨주신 다음에 자, 1kg 600g 정도, 자, 큰 거로 한 개 정도 정확하게 지키셔갖고 자, 맛있게 썰어서 요래요래 통에다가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자, 물을 넣고요. 자, 양념물에 다 잠길 수 있게끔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자, 칠성 사이다를 180g 정도 한 컵 정도만 넣어주신 다음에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대로 많이 휘젓지 마시고요. 그냥 바로 뚜껑을 닫고 자, 숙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중에 중간에 또 숙성하시면서 자꾸 뒤집어 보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너무 자주 뒤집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지금 겨울철에는 실온에서 한 4일에서 5일 정도 약간 그러면서 국물이 뽀얘지면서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올 거예요. 자, 그때 이제 냉장고에다가 더 숙성시켜 갖고 익혀서 드시면 되고요. 여름철 같은 경우는 실내에다가 한 2, 3일 정도만 보관하셨다가 넣어놓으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앞으로 한 3, 4일 있다가 제가 색깔이 어떻게 나왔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2월 달이고요. 자, 실내에다가 4일 정도 보관했어요. 자, 국물 색깔이 지금 뽀얗게 올라오면서 겉에 자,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자, 맛있는 색깔이 올라왔어요.
어우, 냄새.
자, 이때 이제 약간 시커매질 때 냉장고에다가 숙성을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팍 익어버리면 군내 나가고 못 먹으니까요. 자, 냉장고에다가 서서히 익혀가시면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아, 톡 쏘네. 음, 음. 시원하면서도 깔끔하고, 감칠맛 죽여줍니다. Very good이에요. 아, 개운하다. Very good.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래요.